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삶을 움직이는 돈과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경제수첩의 현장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오늘 퇴근길에 혹은 편의점에 들러서 평소 좋아하던 감자칩 한 봉지 사보셨나요? 기대에 부풀어 봉지를 딱 뜯었을 때 여러분을 가장 먼저 맞이한 건 바삭한 과자였나요? 아니면 허무할 정도로 가득 찬 질소였나요? 아마 열의 아홉은 내 과자 다 어디 갔어? 라는 탄식부터 나오셨을 겁니다. 분명 봉지는 빵빵해서 샀는데 정작 알맹이는 바닥에 깔린 수준이고 나머지는 전부 공기죠. 오죽하면 우리 시청자분들 사이에서 한국 과자는 질소를 샀더니 과자를 서비스로 주더라 라는 웃지 못할 농담이 유행하겠습니까? 저 리포터가 오늘 그 현장을 직접 확인해 보려고 마트 매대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이 과자 봉지 속에는 기업들의 아주 치밀하고도 소름 돋는 경제학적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에서 야금야금 돈을 훔쳐가는, 하지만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다는 이 기묘한 현상, 슈링크플레이션의 추악한 민낯을 아주 깊숙이 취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마트 매대 앞에서 더 이상 호구가 되지 않는 법을 배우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경제수첩의 취재 수첩을 함께 펼쳐보시죠. 가장 먼저 이 단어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슈링크플레이션. 들어보셨나요? 줄어든다는 뜻의 슈링크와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입니다. 한마디로 가격은 그대로 둔 채 제품의 크기나 무게를 슬쩍 줄여서 사실상 가격 인상 효과를 노리는 기업들의 꼼수죠. 기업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대놓고 내일부터 과자값 라고 공지하면 소비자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당연히 난리가 나겠죠. 안 먹어, 불매하자, 이런 소리가 바로 나옵니다. 그런데 가격은 1,500원 그대로 둔 채 슬쩍 내용량을 100개에서 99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소비자들은 매일 저울을 들고 다니는 게 아니니까 어? 가격 안 올랐네? 착한 기업이네? 하면서 평소처럼 장바구니에 담게 됩니다. 이게 바로 기업들이 노리는 심리적 맹점입니다. 인간의 뇌는 가격이라는 숫자의 변화에는 극도로 민감하지만 부피나 무게의 미세한 변화에는 놀라울 정도로 둔감하거든요. 마치 개구리를 찬물에 넣고 서서히 온도를 올리면 자기가 죽는 줄도 모르고 삶아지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자, 여기서 과거에 있었던 아주 상징적인 사건 하나를 상상해 보세요.
한국에서 아주 황당하면서도 슬픈 퍼포먼스가 하나 열렸습니다. 대학생들이 국산 과자 봉지 160개를 테이프로 이어붙여서 뗏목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걸 타고 잠실 인근에서 한강을 건너기 시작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그 과자 뗏목은 성인 남성 2명을 태우고도 가라앉지 않고 한강 900m를 횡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보도될 만큼 엄청난 조롱거리였죠. 한국 과자는 구명조끼 대용으로 써도 되겠다 라는 비아냥이 쏟아졌습니다. 기업들은 해명했습니다. 제품 파손을 막기 위해 질소를 충전한 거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감자칩처럼 잘 부서지는 과자는 유통 과정에서 완충 작용을 해줄 공기가 필요하죠. 하지만 정도라는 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아파트 한 채를 두고 처절하게 방어하던 병사들마저 혀를 내두를 정도의 이 철통 보안 질소 방어선은 사실 과자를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라 줄어든 용량을 들키지 않기 위한 위장막에 가깝습니다. 서울로 치면 그냥 좁은 개천 수준의 유통거리인데 무슨 태평양을 건너오는 것 마냥 질소를 채워넣으니 시청자분들이 화가 안 나겠습니까? 이런 현상은 비단 과자뿐만이 아닙니다. 저 리포터가 마트를 한 바퀴 돌아보니 우리 식탁 위 모든 품목에 독버섯처럼 퍼져 있더군요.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우유, 예전엔 당연히 1100ml 한 팩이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 마트에 가보면 900ml, 심지어 800ml짜리 팩들이 슬림한 디자인이라는 이름으로 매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은요? 예전 1000ml랑 똑같거나 오히려 비쌉니다. 냉동 만두는 또 어떻고요? 예전엔 한 봉지에 10개가 들어있어서 온 가족이 싸우지 않고 먹었는데 이제는 슬쩍 9개, 10개로 줄어듭니다. 봉지 크기는 그대로인데 말이죠. 심지어 초콜릿의 대명사인 토블론은 삼각형 모양 사이의 간격을 넓혀서 전체 용량을 확 줄여버렸다가 전 세계적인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걸 본 소비자들은 무슨 초콜릿이 자전거 거치대처럼 변했냐며 분노했죠. 이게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게 기업들은 이걸 환경보호나 건강을 위한 소포장이라는 그럴싸한 명분으로 포장한다는 겁니다. 정말 뻔뻔함의 극치 아닙니까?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죠. 이런 슈링크플레이션이 왜 유독 한국 시장에서 더 악랄하게 느껴질까요? 저 리포터가 취재하면서 가장 화가 났던 부분, 바로 소위 말하는 내수 차별 논란입니다. 똑같은 브랜드의 과자인데 미국이나 유럽에서 파는 건 봉투가 터질 듯이 꽉 차 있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런데 한국에만 들어오면 질소 함량이 급증하고 가격은 비싸집니다. 기업들은 말합니다.
현지 유통구조와 임대료, 인건비가 다르기 때문이다. 과연 그럴까요? 소비자의 지갑을 방어하는 능력은 세계 최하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유독 브랜드 충성도가 높고 좋은 게 좋은 거지라며 넘어가는 경향이 있는데 기업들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드는 겁니다. 이래도 사 먹네? 그럼 조금 더 줄여볼까? 이런 식의 간보기가 반복되면서 지금의 질소 과자 사태가 완성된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더 무서운 단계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스킴플레이션, Skimpflation입니다. 이건 슈링크플레이션보다 한 차원 더 진화한 악질적인 수법입니다. 양을 줄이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아예 질을 떨어뜨리는 거죠. 저 리포터가 성분표를 꼼꼼히 대조해 봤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렌지 주스의 오렌지 원액 함량을 슬쩍 낮추고 대신 값싼 액상과당과 향료를 채워 넣습니다. 버터를 사용하던 과제 저렴한 팜유나 가공유지를 섞습니다. 소비자는 맛의 미세한 변화를 눈치채기 어렵지만 기업은 원가를 엄청나게 절감할 수 있죠. 가격도 그대로, 양도 그대로인 것 같지만 사실상 우리는 예전보다 훨씬 저급한 음식을 더 비싼 값에 먹고 있는 셈입니다. 이건 정말 시청자분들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심리적인 사기에 가깝습니다. 여러분, 만약 당신이 즐겨 먹던 초콜릿 뒷면에 성분표를 봤는데 카카오 버터 대신 식물성 유지가 맨 앞에 적혀 있다면 당신은 이미 스킴플레이션의 희생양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은 왜 이런 욕을 먹으면서까지 꼼수를 부리는 걸까요? 그들이 악마라서 그럴까요? 자본주의 시스템의 차가운 단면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인건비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기업들은 이윤을 유지해야 하는 압박을 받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올리면 정부의 눈치가 보이고 소비자의 저항이 두렵죠. 이때 경영진들이 선택하는 가장 비겁하고 쉬운 길이 바로 슈링크플레이션입니다. 티 안 나게 줄여라. 이 짧은 지시 한마디에 연구원들은 어떻게 하면 포장지를 더 빵빵하게 보이게 할지 연구합니다. 제품의 본질인 쓸 연구해야 할 사람들이 기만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꼴이죠. 정말 씁쓸한 현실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이런 지갑 털이범들로부터 우리 소중한 돈을 지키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리포터가 마트 현장에서 직접 터득한 꿀팁을 전해드립니다. 마트 매대 앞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건 무엇일까요? 바로 단위 가격입니다. 제품 이름 옆에 아주 작게 적혀 있는 10당 얼마, 100ml당 얼마라는 글자 보신 적 있죠? 큰 글씨로 적힌 판매 가격은 무시하세요. 그건 기업이 쳐놓은 그물입니다. 오직 단위 가격만이 진실을 말해줍니다. 옆에 있는 다른 제품과 비교할 때도 봉지 크기가 아니라 이 단위 가격을 비교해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아, 이 녀석이 슬쩍 양을 줄였구나 라는 걸 알아챌 수 있습니다. 또한 예환이나 대염 증정 행사에 현혹되지 마세요. 제가 직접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제품의 단위 가격이 옆에 있는 일반 제품보다 더 비싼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소비자들이 두 개 주니까 당연히 싸겠지 라고 생각하는 심리를 역이용하는 겁니다. 정말 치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 없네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그들은 계산기를 두드리며 우리의 주머니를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 리포터와 함께한 경제수첩 취재 내용 어떻게 보셨나요? 단순히 과자 몇 조각 적게 먹는 문제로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이것은 기업과 소비자 간의 신뢰에 관한 문제입니다. 정정당당하게 가격 인상의 이유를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는 대신 소비자의 눈을 속여 이득을 취하려는 태도, 그것이 반복될 때 시장 경제의 근간인 신뢰는 무너집니다. 우리가 질소 가득한 봉지를 보며 느끼는 그 허무함은 단순히 배고픔 때문이 아니라 속았다는 불쾌함에서 오는 것이죠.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슈링크플레이션은 가격은 고정하고 양을 줄이는 교묘한 인플레이션입니다. 질소 과자는 그 빙산의 일각일 뿐이며 우유, 만두, 심지어 생필품까지 우리 삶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더 나아가 질을 떨어뜨리는 스킴플레이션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죠. 이들은 우리의 심리적 약점을 이용하고 때로는 환경과 건강이라는 명분으로 자신들의 탐욕을 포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화려한 포장지 뒤에 숨겨진 그들의 계산기를 말이죠. 오늘 이후로 여러분은 마트에서 단순히 가격표만 보는 소비자가 아니길 바랍니다. 제품의 뒷면을 돌려 성분표를 확인하고 가격표 아래 숨겨진 단위 가격을 찾아내는 매서운 눈을 가진 경제수첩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모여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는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시장에 던질 때 비로소 질소 대신 과자가 꽉 찬 봉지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취재가 유익하셨나요?
여러분도 마트를 이용하시다가 양 진짜 줄었다 라고 느꼈던 소름 돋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제보해 주세요. 저 리포터가 직접 가서 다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런 꿀팁과 경제의 이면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주는 날카로운 취재 보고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수첩 현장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